자, 얘들아, 요거 fx 그래프 그려서 문제 풀어야 되겠죠? y는 10도 어디 있는지 알아야 되니까. 그래서 저거를 뭐 한다? 미분을 한다. 그래서 이렇게 나오겠죠? 그럼 이게 극값이 지금 뭐가 나오냐, 이거 3으로 묶으면은 x, x 마이너스, 아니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4 뭐 이렇게 되나요? 예. 그래서 극값이 마이 0, 4면 얘들아 마이너스 2일 때 함수값이 작은 거야? 4일 때 함수값이 작은 거야? 4. 왜냐면 이게 얘가 무조건 극대란 말이야. 그럼 극대 기준으로 얘가 멀어, 얘가 멀어? 4가 멀지. 그러니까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가 뭐가 되고 0, 0, 했을 때는 바로 구할 수 있잖아. 함수값 얼마? 28. 그럼 얘들아 여기를 먼저 구해. 여기는 사실 내 관심 밖이라고. 이거는 구할 필요가 없어 사실상. 그러니까 여기를 먼저 구하는 거야. 그럼 여기 먼저 그러니까 여기를 구해놓고 10보다 크면 여기도 구해봐야 되는 건데 얘가 10보다 작으면 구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야. 그래서 여기다가 뭐를 넣고 마이너스 2를 넣으면 여기 함수값이 얼마 나와? 8이 나와야 되는 거죠.
왜 20이 아니에요?
자, 잘 보세요. 그럼 얘들아 10이 어디 지나가는 거야? 얘들아? 10 여기죠? 여기? 여기가 y는 10인 거야. 자, 그럼 이제 hx 그래프를 그릴 건데 잘 보세요. 10보다 클 때는 뭘 그대로 따라가자? Fx가 10보다 크면 그대로 뭘 따라가자? Fx를 따라가자. 이렇게 돼 있는 거지. 그러니까 얘들아 이거 지금 식의 의미를 알아야 돼, 니네가. Y값, 그러니까 fx가 y값이 10보다 클 때는 그대로 fx를 가져가겠다는 얘기야. 그러면 여기 노란색보다 위에 있을 땐 그냥 그대로 뭘 따라가자? Fx를 따라가자. 그래서 분홍색으로 그리는 게 뭐가 되는 거야, 일단? Hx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fx가 10보다 작아. 그럼 노란색보다 아래에 있다는 얘기지. 여기 지금 흰색으로 남아있는 애들만 뭐 하자? 10 대칭시키자. 그럼 얘 여기만 어떻게 하자? 요렇게 삐죽삐죽 올리자. 이렇게 되는 거야. 요렇게. 이 분홍색으로 그린 게 무슨 그래프? Y는 hx. 자, 그럼 여기서 하나만 공부해볼게. 하나만 정리해볼게요. 자, hx라고 지금 표현해 있는 거 있지? 이거를 절대값을 이용해서 표현할 수가 있어. 어디서 잘랐어? 지금 봐봐 얘들아. 어디서 잘랐지? Y는 10에서 잘랐죠? 그럼 얘는 뭐랑 똑같은 거냐면 절대값 fx 마이너스 10이랑 똑같은 거예요.
오케이? 요렇게 생각해줘야 돼. 왜냐면 10에서 자르고 접은 거니까. 그래서 요렇게 나오는, 얘들아 이렇게 표현되는 게 제일 많아. 요렇게. 아니면 요거의 이제 응용 버전이 요거랑 약간 비슷한 게 이렇게 나와요. Fx 마이너스 fk. 그럼 이건 뭐야? X가 k일 때 함수값이 있겠지. 그거를 이렇게 그은 다음에 거기서 접으라는 얘기야. 알겠죠? 요거 이제 뒤에서 많이 나오니까 요거 두 개는 좀 기억해 놓읍시다. 알겠죠? 그럼 이렇게 했어. 그럼 여기서 서로 다른 이 분홍색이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6개려면 어딜 지나가야 돼? 여기 요 사이로 요렇게 지나가야 되죠. 그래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6개가 되는 거니까. 그럼 얘들아 8을 뭐 대칭시키면? 10 대칭시키면 여기가 몇 컴마 몇이 되는 거야? 마이너스 2 컴마 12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가 지금 K니까 K가 뭐랑 뭐 사이여야겠더라? 28부터 10, 아니고 10 몇 가지? 2까지. 몇 개? 15개. 이렇게 푸시면 되겠습니다.